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 인튜이티브 머신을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 일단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3월 24일 날 얘네들이 발표했던 내용이 있는데 요거에다가 조금 더 살을 붙여서 요것저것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4분기 실적은 54.7 million 달러가 나왔어요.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80%가량 올랐다. 많이 올랐죠. 그 다음에 2024년도 통틀어서 매출이 228 million 달러가 나왔는데 최고 기록이었다. 리코드였다. 예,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얘들 이제 뒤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돈 쓰는 거에 비해서 현금 보유량이 조금 없습니다. 그래서 warrant 발행했어요. 신주인수권 발행을 하면서 현금을 모집을 했고 3월 10일 기준으로 385 million 달러가 있었는데 요것도 앞으로 모자라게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예, 그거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acklog 잔고, 수주 잔고 328.3 million 달러가 있는데 전년도 동기 대비 22%가 올랐다. 요것도 좋은 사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저번에 이제 IM2가 성공하기를 정말 간절히 바랬지만 얘들 착륙하면서 넘어졌죠. 그 레이저 고도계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으면서 조금 빠르게 착륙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넘어지면서 하루 만에 이제 미션이 종료가 됐는데, 일단은 얘네들이 자평하는 거는 우리 complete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노키아의 통신 뭐 시설, 그 다음에 나사의 드릴 이런 거 잘 싣고 갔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리고 우리가 목표했던 남극 지점까지 잘 갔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불행 중 다행으로 이거를 수행할 하면서 매출이 받기로 한 거에 90%를 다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 그 우주선 쏘기 전에 다 받았대요, 이미. 그렇게 conference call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15.8 million 달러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노키아랑 나사는 좀 열받을 수가 있는데 어쨌든 뭐 얘네들은 돈 받았으니까 된 거고. 근데 이제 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신뢰를 잃으면 고객이 다 떠나가겠죠. 자, 그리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trajectory refinement라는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precision orbital maneuvers라는 말이 나옵니다. 요게 뭐냐면, 자, 여기 지금 제가 해석을 해놨는데 비행 경로를 더 정확하게 조정을 했다. 그리고 더 정밀하게 궤도를 기동했다라는 겁니다. 언제? IM2 때, IM1도 마찬가지고 IM2 때도 이렇게 정확하게 굉장히 세밀하게 궤도를 변경했다라는 거죠. 이게 뭐냐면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OTV의 이게 핵심 역량이다. 이게 OTV가 뭐냐면요, Orbital Transfer Vehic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별칭으로 네뷸라라고 이제 얘기를 할 거라고 이제 conference call에서 얘기했는데, 이거 간단하게 그냥 우주 택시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우주 택시 내용은 조금 뒤에서 계속 살펴볼게요.
자, 뭐 그냥 슬라이드가 다 중요합니다. 여기 이제 IM3, IM4 나오고요. 지금 뭐 2028년도에 또 더 예약이 되어 있는데 어쨌든 요 IM3에서 2026년 발표입니다. 발사입니다. 하나 예약되어 있고요. IM4 이거 2027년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요거 외에 지금 나사의 상용 payload 서비스 추가적으로 이제 수주할 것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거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IM3도 그렇고 IM4도 그렇고 기존과 마찬가지로 어떤 이제 다른 회사들의 이런 payload를 이제 싣고 갈 거예요. 근데 그거 외에 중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 달 데이터 중계 위성, 우리가 이제 relay satellite라고 하는데 요거를 싣고 갈 겁니다. 첫 번째 1호기를 싣고 갈 거예요. IM3에서. 그 다음에 IM4에서는 두 개를 더 싣고 갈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2028년도에 하나 더, 2029년도에 하나 더 해서 총 5개의 달 궤도 위성을 얘네들이 발사를 할 건데, 이거의 목적은 뭐냐? 자, NSNS라고 부르는데 요거 목적이 뭐냐면 달과 지구 사이에 직접적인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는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게 요 NSNS의 목표다라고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요거를 하기 위해서 총 2029년까지 5개의 위성을 발사할 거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면 되는데, 요거 잘하면 2034년까지도 연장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계약 형태는 제가 이제 블랙스카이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IDIQ다. 뭐냐 이거? Indefinite 뭐죠? Delivery, Indefinite Quantity 해가지고 계약 기간 동안에 굉장히 좀 수시로 얘네들이 오더를 합니다. 나사에서. 그럼 그때마다 물건을 만들어서 납품을 해줘야 됩니다. 요게 이제 나사 혹은 이제 유럽 우주청 ESA라고 하죠. 걔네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방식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요거에 대한 최대 계약 금액이 이제 4.82 billion 달러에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6조 원이에요. 6조 원. 우리나라 돈으로. 그래서 인투이티브는 뭐 IM3, IM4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잘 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여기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NSNS 여기 다시 한번 나오죠. 달과 지구 사이에 네트워크를 이제 만드는 건데, 여기 지금 달이죠. 달 보이시죠? 달 주위에 인공위성 5개가 돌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예, 요거를 좀 그림으로도 이렇게 그려놨네요. 자, 그래서 지금 독보적으로 얘네만 독점으로 지금 요거를 했다. 계약을 수주를 했다라는 거죠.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IM2 얘기를 하면서 이제 Orbital Transfer Vehicle, 네뷸라라고 이제 불릴 요 에어 택시, 우주 택시를 얘기를 했는데, 요게 뭐냐면요. 이제 IM1이랑 IM2에서 얘네들이 굉장히 정밀하게, 정확하게 궤도에다가 우주선을 위치를 시켰죠. 이게 굉장히 코어 테크놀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튜이티브 머신에. 근데 요거를 바탕으로 이제 뭔가 다른 사업을 하겠다라는 거죠. 보시면, 자, 여태까지는 CLPS에 집중을 했으나 이제부터는 궤도 전이 및 우주 물류 서비스 확장을 공식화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 밑에 또 설명을 제가 해놨죠. 자, 다양한 궤도에다가 그 고객이 원하는 payload를 갖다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구에서 발사를 합니다. LEO에다가 하나 물건을 떨고요. payload를 하나를 던져놓고 또 날아가서 GTO에다가 또 payload를 하나 떨궈 놓고 더 나아가서는 달궤도에다가도 payload를 배달합니다. 그리고 얘는 어디까지 갑니까? 달 표면까지 가죠. 그래서 굉장히 여러 궤도에다가 고객이 원하는 payload를 운반해 줄 수 있다. 요거를 지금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OTV, Orbital Transfer Vehicle이라고 하고 네뷸라라고 부를 거다라는 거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것도 괜찮은 게 <clears throat> 얘네들이 지금 이제 IM2에서 우리가 봤던 이 우주선이 루나 랜더가 노바 C였단 말이에요. 길다랗게 생긴 거. 근데 얘네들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노바 D라고 이제 있습니다. 굉장히 크게 생겼어요. 이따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차이가 뭐냐면 payload가 엄청나게 커집니다. 100kg이에요. 원래는 노바 C는. 근데 이게 한 750kg까지 늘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많은 payload를 한 번에 싣고 OTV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가 있겠죠. 매출이 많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민간 기업이나 나사, 국방부 등 다양한 고객을 위해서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OTV가 뭐 저궤도, 그다음에 GTO 궤도, GTO, 그다음에 lunar orbit 혹은 lunar surface 다 간다라는 거죠. 예, 요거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그리고 또 엄청 중요한 게 나오는데, 이 NSNS가 아까 제가 NSNS가 거의 한 우리나라 돈으로 뭐 한 5조 원인가 6조 원 된다고 했죠. 4.8 billion 달러가 된다고 했는데, 여기에 이제 돌아가는 게 IM3에 IM4에 이제 인공위성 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것 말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이 Direct to Earth 서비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제가 줄여서 DTE라고 할 겁니다. 이건 뭐냐면, 얘네들은 이제 인공위성을 통해서 지구와 달이 교신을 한다면, 얘네들은 뭐냐면 달에서 직접 인공위성 없이 relay satellite, 그러니까 중계위성 없이 직접 지구로 데이터를 전송을 하는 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걸 DTE라고 하는데, 자, 볼게요. 이게 지금 여기 밑에서부터 볼게요. 자, 얘네들이 이제 IM2가 우리가 이제 쓰러져 가지고 실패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얘네들 아마 400메가바이트 정도의 데이터를 달 표면에서 지구로 보낸 걸로 확인을 했는데, 여기서 지금 성공적으로 달에서 지구로 다이렉트로 메시지가 온 거죠. 데이터가 온 겁니다. 그래서 IM2 미션에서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민간 기업이, 그러니까 여기 인튜이티브 머신이겠죠. 민간 기업이 자체적인 네트워크인 Direct to Earth를 통해서 나사의 데이터 통신에 성공적으로 데이터를 전송을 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가 정확하게 데이터가 날아와 가지고 이걸 통해서 뭐라고 했냐면 여기 자, 추가적인 봐요. Award additional NSNS contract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결과적으로 IM2에서 데이터를 잘 받았기 때문에 요걸 또 추가적으로 수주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IM3, IM4에서 달 궤도를 발사를 잘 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DT 지구로 직접 데이터를 보내는 걸 포함해서 최대한 요 4.9 billion 달러, 4.8 billion 달러 있죠. 여기서 최대한 돈을 잘 뽑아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정리도 해놨는데 이거 좀 이상하죠? 좀 구식인데, 자, 달 표면이에요. 달 표면에 IM2 lander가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강력한 안테나로 데이터를 직접 direct로 쏩니다. 이 DT는 루나 인튜이티브 머신의 에너지래. 데이터 통신망이에요. 여기서 그 나사의 Deep Space Network로 호환을 해서 잘 데이터를 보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conference call에도 뭐 얘기를 하는데 민간 기업의 데이터 통신망과 나사 데이터 통신망이 잘 통합이 되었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뭐 DSN이라고 한 게 그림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주 큰 요 큰 안테나 있죠. 요게 이제 지구상에 세 개가 있다고 하는데 하나 미국, 그 다음에 호주, 그 다음에 스페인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직접적으로 달로부터 데이터를 받는 안테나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제 혹시라도 제가 이제 뭐 두서없이 얘기를 했다면 요거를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 정리가 될 거예요. 자, sum up이죠. IM1, IM2 미션에서 Direct to Earth 성공하면서 추가적인 NSNS 계약을 따냈다. 그리고 앞으로 2026년부터 언제까지요? 2020, 9년까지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 총 5개의 이 중계위성을 배치를 하게 될 거다. 요게 지금 4.82 billion 어치의 계약 내용인데, 자, 요것도 좀 있어요. 이것도 생각을 해볼 만한데, 자, 달이랑 지금 데이터 통신이 direct로 됐단 말이죠. 근데 왜 굳이 NSS 인공위성 왜 띄우냐라고 이제 했을 때, 우리가 이제 달 뒷면이나 남극 있죠. 남극 쪽에서는 direct로 데이터를 주고받기가 힘들다. 그래서 따라서 이제 중계 위성이 필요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외에 Direct to Energy를 위한 고출력 안테나가 필요 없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IM2에 있었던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소모하는 그 안테나를 설치를 안 해도 되고, 혹시라도 이 Direct to Earth가 안 되는 경우에 요 중계 위성을 또 쓸 수 있겠죠. 백업으로도 쓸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나사 NSNS 비즈니스를 한번 알아봤다. 프로젝트 알아봤고요.
자, 그래서 근데 여기 또 이런 얘기도 있어요. 되게 신기한데 여기 보면 어디 있습니까? 자, Revenue Generation Beyond Initial 150. 그러니까 아, 여기가 아니다. Received Authorization. 그러니까 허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거를 만약에 그 위성을 잘 달에다가 안착을 시키면 나사 말고 다른 기업이랑 써도 돼 라고 이제 나사에서 허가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Pay by the Minute 서비스 있죠. 그러니까 분당 얼마의 요금을 차지하고 추가적인 매출을 만들 수 있을 거다. 어디서? NSNS 프로젝트에서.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 가시나요? 이해 가셔야 되는데. 자, 볼게요. 2025년도 outlook에 나옵니다. 2025년도 이제 full year revenue를 보면요. 250에서 300 million 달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228 million 달러가 나오는데 그렇게 또 크게 증가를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점진적으로 증가를 할 것 같아요. 길게. 그리고 흑자 전환 얘기가 나오는데 EBITDA, 조정 EBITDA의 그 4분기, 그러니까 2025년도 4분기에 요 흑자 전환을 할 것 같다. 그리고 전통 한 해를 통틀어서 positive adjusted EBITDA가 나오려면 그거는 2026년을 기대를 하고 있더라라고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전망을 줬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conference call Q&A 세션에서 몇 가지 질문이 들어왔는데 뭐 재밌었던 거 보면 우리 지금 제가 어제 그 LTV Lunar Terrain Vehicle 말씀을 드렸죠. 그 영상 보시면 재밌을 것 같다고 했는데 요거 관련해서 이제 언제 발표가 되냐 했을 때 2025년도 하반기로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거 좀 참고를 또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했던 노바 D 있죠. 노바 C보다 크다고 했던 거. 그게 바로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더 많은 payload를 여기다가 싣고 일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보시면 볼게요. 자, 노바 C랑 노바 D랑 비교를 잠깐 했는데 자, 용도가 이 대형 인프라 및 중량 화물 운송. 만약에 LTV 월면차가 선정이 되면 여기다가 싣고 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적재 용량 최대 100kg였고 vs 500에서 750kg다. 요거 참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아직까지 이거를 지금 디자인 뭐 이렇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전력은 어떻게 할 거고 수명 같은 거, 뭐 착륙 지형 대응은 어떻게 할 건지 이건 아직 미공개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노바 D는 2027년 이후 목표에 쓰이게 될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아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IM4에 그 중계 위성을 두 개를 싣고 간다고 했단 말이에요. 2027년에. 그러니까 아마 어쩌면 이 IM4의 노바 D가 쓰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나사와 함께 이 LTV 예비 설계 검토를 실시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요거 얘네들 지금 잘 뭐 만들고 있는지 디자인은 어떤지 한번 점검하겠다라는 거죠. 요거 지금 일정에 잡혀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5월에 나사의 그 payload 서비스 프로그램 중에 CS6 미션에 대한 기업 입찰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발표는 7월에 누가 수주를 할지 발표를 한대요. 그래서 요거를 찾아봤는데 사실 이거는 요 이제 앞에 여기 나오는 슬라이드를 보시면 인튜이티브 머신이 어떻게 계약을 따는지 어떤 거를 하고 있는지를 조금 더 이해를 하실 수 있을 텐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면 CLPS CX6 Payload Workshop이라서 2025년 2월 달에 이제 나사에서 나온 자료예요. 이건 뭐냐면 여기 보면 Lunar Plume Surface Study라고 나와 있죠. 요거 한글로 해석을 하면 대략 이럴 것 같은데, 자, 뭐 어떤 달 착륙선이 달을 착륙을 할 때 달 지표면의 변화에 대한 연구다. 이거 왜 연구하냐? 자, 달 착륙선이 안전하게 착륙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착륙하고 나서 이 달 착륙선이 붕괴되면 안 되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조사를 하는 겁니다. 자, 볼게요. 여기 지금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될 텐데 여기가 지금 달 착륙선인 거예요. 이만큼이 달 착륙선이고 여기서 막 이제 막 기체가 나오고 화염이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 달 표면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깎이겠죠. 이렇게 침식이 될 거예요. 이러고 막 먼지 나고 막 뭐 이런 달 착륙선에서 나오는 고압의 가스로 땅이 파이고 막, 그러니까 이런 굉장히 복잡한 이런 현상이 여기서 일어날 텐데 이런 현상을 연구하는 게 CS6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지금 인튜이티브 머신이 입찰을 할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자, 뭐 surface regolith, 그러니까 이거 뭐 먼지입니다. 그 다음에 rocket plume 하면은 고압 가스 분출되는 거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뭐 땅, 달 표면 부식되고 뭐가 어디로 튀는지 모르고 하니까 요거를 이제 발표, 이제 연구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대체 여기에다가는 뭐를 싣냐? Payload도 잠깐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실는다면 우리가 우주선 밑에다가 카메라를 답니다. Cam 보이시죠? 캠을 이렇게 달아요. 그래서 달 착륙을 이렇게 했으면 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관찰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로 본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카메라가 장착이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이제 마더보드, 뭐 이렇게 전자기기 어떤 게 실릴 건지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여기 보면 카메라 어셈블리, 뭐 그다음에 레이저 있고요, 뭐 optics 광학 관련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고, 이런 것들을 싣고 갈 거야라고 이제 <clears throat> 다른 고객들에게, 기업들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럼 이걸 루나가 이제 루나란다. 인튜이티브 머신이 보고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실제적으로 카메라, 레이저, 그 다음에 이제 뭐 디스코볼 이거 이렇게 요런 게 실릴 거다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언제 작동할지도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고도 50m부터 5m 될 때까지 1기가를 사용을 할 텐데 뭐 하냐? 두 개의 카메라로 뭐 8에서 10 frame per sec로 사진, 동영상을 찍던 사진을 찍을 거다. 그 다음에 고도 30m부터 터치다운하고 10초까지는 2.5GB를 할애를 해서 4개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미션을 할지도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다라는 거죠. 그게 지금 CS6 미션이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지금 인튜이티브 머신이 기계를 만들고 기계를 장착, 디자인을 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자, 그리고 요 CS6 말고도 <clears throat> 다른 또 CLPS 계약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제 인튜이티브 머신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IM3 같은 경우에는 올해 통합 작업을 다 마치고 내년 초에 발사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요 정도가 이제 기대해 볼 만한 뉴스다라고 임원진이 이렇게 얘기를 해줬다라는 거 컨퍼런스 콜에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루나의 주가는 8.93달러예요. 많이 내려와 있죠. 많이 내려와 있는데 이거는 뭐 이 기업이 일을 못해서가 아니라 단순히 시장에 관심이 좀 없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루나도 그렇고 레드와이어도 그렇고 로켓랩도 그렇고 블랙스카이도 그렇고 내려가 있으면 좀 좋은 매수 기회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한 가지 좀 걸리는 게 뭐냐면 얘네들 가지고 있는 이제 커런트 에셋이요. 293 밀리언 달러면 아까 뭐 300 밀리언 달러 정도 있다라고 이제 말을 했죠. 그런데 여기 보면 2024년도 마지막 분기에 얘네들이 현금 쓴 게 뭐 여기 비현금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159 밀리언 달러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거 한 분기입니다. 한 분기. 그랬을 때 이 지금 이 300 밀리언 달러라고 하는 이 자본은 굉장히 짧은 캐시 런웨이를 제공을 할 수밖에 없죠. 뭐 정말 계산해 보면 두 분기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조금 요거는 <clears throat> 고려를 좀 해봐야 될 것 같다. 무턱대고 또, 물론 얘네들이 하고 있는 일은 좋다. 근데 현금이 없어요, 현금이. 옛날에 테란 오비탈이라고 이제 ticker가 LLAP였던 회사가 있었죠. 인공위성 기가 막히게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 얘네들의 backlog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수주 물량은 엄청나게 많았는데 뭐가 문제였었냐면 그 당시에 돈이 없었어요. 돈이 없어서 어떻게 됐냐? 얘네들의 최대 고객인 록히드 마틴이 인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인수를 하게 되면 테란 오비탈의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다 현금을 다시 돌려받게 돼요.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 그 테란 오비탈과 마찬가지로 인튜이티브 머신도 약간 좀 비슷하다. 현금 사정이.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이 정도로 그러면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잘못 내용 말씀을 드린 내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이 정도로 줄일게요. 안녕히 계십시오.